안녕하세요. 일과 영문의 기본 구조 적용 독해 Read Up 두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안내문입니다. 어, 수능 유형, 즉 여러분들 모의고사의 유형과 매우 유사한 형태로 지문들이 구성되어 있으니까 잘 보시고 고등학교 어, 과정에 대해서 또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일 수 있습니다. 자, 제목을 보세요. Museum Victoria Membership Program이라고 되어 있죠. 어, 빅토리아 박물관의 회원 프로그램이에요. Our country's, 우리나라의 country's national museums. 어, 발음할 때 national입니다. National. 에이가 아니라 그냥 에예요. National. 근데 만약에 국가라고 할 때는 nation, national 구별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나라의 어, 박물관, 국립박물관이죠. Are extremely, 어, 극심하게, 매우, 정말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죠. 그냥 very important가 아니라 extremely important. 우리나라의 국립박물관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극심하게, 매우 중요합니다. They teach, 그들은 가르친다. 나왔죠? 이렇게 나오면 뭘 예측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 무엇을 예측할 수 있죠? 우리에게 us, 우리에게 history, 역사, culture, 문화, 그리고 science, 과학을 가르친다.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teach A, B, A에게 B를 가르, 가르치다. However, 어, 그러나 one of their most important roles, 그들의 그것들의 즉 어, 국립박물관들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is 뭐이다? To inspire. To 플러스 동사원형 뭐뭐하는 것, 명사적 용법이죠. 그렇죠. 고무시키는 것이다. 고무하는 것이다. 불러 자, 불러일으키는 거죠. 영감을 주다. 영감을 주다. 아, 그렇죠? 고무하다. 고무하는 것이다. 누구를? Our nation's youth. 우리 국가의 젊은이들이죠. Youth, 젊은이들이란 뜻이에요. Youth, 젊은이들. That's why. That's why는 그것은 이다. That is why를 줄여서 that's why라고 그러는데요. 그것은 왜 누가 뭐뭐 하는가, 누가 뭐뭐 하는 이유이다라는 건데 일반적으로 that's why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냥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거의 거의 다 맞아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그래서 우리의 새로운 멤버십 프로그램이 음? offers, 제공한다라는 거죠. 우리의 new membership, 우리의 새로운 회원 프로그램은 제공한다. Offer 중요한 단어죠. Offers, 제공한다. 무엇을? Large discount, 대폭 할인이죠. 대폭 할인. Large discount, 할인 for anyone, 누구 어느 누구에게든지 anyone under the age of eighteen, 십팔 세 나이에 아래에 어느 누구든지, 즉 십팔 세 이하의 어, 아이들이라면 누구든지 우리가 대폭 할인해 준다.
굉장히 그 국가적인 어, 사명을 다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죠. What's more, 더욱이라는 뜻인데요. 잘 보세요. 이 더욱이, 게다가 해당되는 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furthermore, 그렇죠? What's more, in addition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요. 어, 무엇보다도 그 표현들이 왜 그렇게 사용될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게 상당히 도움이 돼요. 자, 보세요. What's more는 뭘 줄임말이에요? What is more 줄임말이에요. 자, 더한 것이 더한 것. 그 이전에 있던 것보다 더한 것. 그러니까 이전에보다 더한 거니까 더욱이라는 의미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그냥 막연히 외우는 것과 이렇게 한번 생각하면서 연결하는 거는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해 차이, 이해 차원에서 굉장히 이해가 잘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이해한 것은 적용이 항상 가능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내용을 잘 풍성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what's more, 더욱이 게다가 말이야. 이거 말고 우리가 더, 더, 더 잘하는 게 있는데 이런 얘기죠. 게다가 말이야. Your membership fees pay. 여러분들의 그 회원 어, 요금이에요. Fee, fees. 회원 요금은 있잖아. Pay, 지불한다. 지불한다. Pay는 돈을 내는 거예요. 지불한다. Pay, 뭔가 내가 꺼내서 주는 게 pay야. 지불한다. 뭐에 대해서? For the development. 개발에 대해서 말이야. 그거 함부로 다른 데 안 쓰고 뭐 했어? 개발했어. Development 했어. 뭘 개발하지? Of new exhibition. 새로운 전시회를 개발하는 데 써. 그러면 우리 어, 청소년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는 데 있어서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거야 라는 부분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 글 쓴 사람의 머릿속에는 우리 박물관, 국립박물관에 정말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지 아니, 우리 정말 이런 일 많이 하고 있어. 이런 걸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글을 읽을 때는 항상 글쓴이의 의도를 명확하게 생각하면서 항상 정리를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요금까지 나왔어요. 그럼 they also allow us. 자, they, 그것들은, 그것들은 뭘까요? 요금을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러한 그 membership fees, 회원 요금은 also allow us, 우리에게 허락한다, 가능하게 한다. Allow A, 그럼 뭐가 나오겠어요? To 동사원형 나오는 거 알죠? A가 to 이하 할 것을 허락하다, 그러니까 허락하는 거니까 허용하다 또는 가능하게 하는 거죠. 우리가 to take care of, 돌보는 것을 가능하게, 잘 돌보는 걸 가능하게 해요. 뭘 돌봐요? Our current collection. 우리 현재, current라는 말은요, 음, 현재의라는 형용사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current, 현재의. 그런데 이게 어, 어떤 뜻도 있냐면 명사로서 뭐 예를 들어서 바다에 그 조류 있죠. 조류.
조류, 이 물고기 종류를 말하는 게 아니라 바다에 흘러가는 그 어, 흐름, 어, 조류 또는 어, 해류, 해류 또는 뭐 하늘의 공기의 흐름, 이 current란 말이 그런 기류, 기류나 뭐 해류 또 이런 것들 흐름을 나타낼 때 많이 써요. current란 말이. 그래서 어, 그런 기류, 그 비행기가 어, 상공을 나는데 기류를 나타낼 때 current란 말을 쓸 수 있고요. 바다에 이렇게 흘러간 해류, 이 해류도 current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처럼 current, 현재의, 현재의 이런 뜻으로 많이 써요. 현재 collection, 우리의 collection, 모아놓은 것, 수집물이죠. 수집물. 이런 걸 박물관에서는 소장물이라고 얘기를 하죠. 현재 우리의 소장물을 돌보는데 가, 돌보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근데 뭐 어떤 걸 우리가 collection 했냐면 of something, 뭐, 뭐 more than three million, 삼백만 개가 넘는, more than 넘는 historical object, 역사적 유물. Object는 원래 물건이라는 object, 물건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역사적인 유물이 되겠죠. 박물관에 있으니까. And works of art. 뭐 works of art는 예술 작품을 말하는 겁니다. 아, work, 아, work라는 말이 작품이라는 뜻이 있어요. 예술 작품. Works of art, 예술 작품. 그래서 exclusive membership benefit라는 게 나오죠. 아주 어, exclusive라는 말은 배타적인이라는 거야. 다른 데는 안 주고 너네만 준다. 그러면 exclusive예요. Exclusive. 그래서 이걸 어, 회원 전용 혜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Exclusive, 배타적인, 그렇죠? 다른 걸 제외하고 그들만의 전용의 회원 혜택이 있는데 어, 어떤 게 있냐? 어, free entry, 무료 입장이죠. To all national, 모든 박물관, 국립박물관 무료 입장. Special member event, 특별 행사, 어, member event가 있다. 어, price는 어, 또 price, 어, 어른은 얼마, youth under eighteen 얼마, under seven 얼마 이렇게 나오고요. How to join, visit our website, 우리의 웹사이트 방문하세요. For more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를 원하면 please contact uh, the Museum Victoria Help Desk at one eight hundred two two nine nine two oh two로 연결되는데 contact는 여기서 연락을 해주세요 라는 뜻이죠. At Museum Victoria Help Desk에 어, 빅토리아 박물관 안내창구예요. Help Desk, 안내창구 Help Desk에 at one eight hundred 이렇게 일팔공공 이이구 구이공일오라고 해서 내용이 나오고요. 여러분 내용 잘 이해하셨죠? 내용 어렵지 않지만 차근차근 읽으면서 흥미롭게 재미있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